네, 이번에는 たらください 형태를 보실 겁니다. 어제 보셨던 たら형에서도 잠깐 하기는 했는데 어, 이게 중요한 그 패턴이라서 좀 더 자세하게 볼게요. 보시면 이제 A 따라 B 형태로 사용을 할 때 이 B 부분에 의지, 희망, 뭐 명령, 의뢰 표현이 올 수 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보면 이런 것들이 뒤에 올 수 있다는 거죠. ましょう,ませんか, 그다음에 たい,てください 이런 거는 요구할 때 쓰는 거죠. 의뢰 표현도 되고 명령도 돼요. 근데 이제 여기서 てください에서 이 ください를 날린 버전도 가능합니다. 이 て형이 이제 상대방한테 뭐뭐 해 이럴 때 사용하는 거잖아요. 예를 들면 기다려 그러면 待って 이렇게 쓰죠. 이것 좀 봐봐 할 때 これ見て 이런 식으로 쓰죠. 그러니까 이 て형 자체가 상대방한테 어떤 행동을 요구할 때 쓰는 표현이라서 지금 たら형에도 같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추가적인 설명 드리면 이 B 부분에 의지, 희망, 명령, 의뢰가 올 수 있냐 없냐만 정확하게 알아도 이 조건 표현 네 가지를 구별할 수 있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と 같은 경우에는 아예 안 된다고 했었고 ば도 기본적으로 안 된다라고 보셔야 돼요. 근데 물론 예외가 있긴 했는데 아, 그 예외는 그 영상에 설명해 놨으니까 참고해 주시고, 그 다음에 たら는 기본적으로 다 올 수 있습니다. 이 네 가지가 다 올 수 있고, なら도 올 수는 있어요. てください 같은 게 올 수 있는데 그러면 이 두 개가 둘 다 오면 어떻게 구별하냐? 의미가 달라요. 이거 なら 할 때 자세하게 설명드릴 건데 그 순서가 다릅니다. 일이 일어나는 순서가 서로 달라요. 그래서 구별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 뒤에 이 B 부분에 이 네 가지가 어떻게 오는지만 알아도 요 활용법을 구별해서 활용할 수 있어요.
田中さん、よかったら私と付き合ってください。
네, たら형 만들 때 과거형 만들고 뒤에 ら 붙이는 거라고 했었죠. 그래서 이제 이거 よかったら 같은 경우에는 いい가 바뀐 겁니다. いい의 과거형 よかった 뒤에 ら가 붙는 거고요. 근데 만드는 방법은 과거형에 붙지만 의미는 과거랑 상관이 없다고 했습니다. 특히 이거 よかったら는 정말 많이 쓰여요. 이거 그냥 외워주세요. 괜찮으시면 이런 뜻이 됩니다. 그 다음에 付き合う 같은 경우에 이게 사귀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행동을 같이 하다 이런 의미로도 많이 쓰여요. 그래서 이제 이건 두 가지 다 가능하겠죠. 음, 사귀어주세요도 되지만 지금 내가 어떤 걸 할 건데 아니면 내가 어딜 갈 건데 같이 가자 이런 의미로도 볼 수 있습니다.
よかったら、この数学の問題、ちょっと教えて。
네, 저희 예전에 てください 할 때도 자세하게 했었는데 이게 부탁의 의미로만 보면 안 되고 명령의 의미도 있다라고 했었죠. 그리고 てください에서 이 ください를 날리고 쓰면 이제 반말 버전이 되는 거죠. 반말 버전의 부탁이나 명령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괜찮으면 이것 좀 알려줘. 반말 버전으로 상대방에게 요구하는 표현이 되는 거죠.
暇だったらちょっと手伝ってください。
히마다는 나형용사죠. 나형용사의 과거형은 닫다죠. 그 뒤에 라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가하면 좀 짬이 있으면 이런 의미가 되고요. 그래서 たら는 뒤에 ください가 올 수 있어요.
時間があったら、ちょっとこの資料を見ておいてください。
時間がある라고 하면 일 그룹이니까 우쭈르 으따죠. 그래서 시간이 있으면이 되고요. 어, 이 부분을 보시면 일단 見る가 ておく형에 붙은 거예요. 봐두다가 되고 여기서 다시 태형이니까 く를 이테로 바꾼 겁니다. 그래서 봐놔 주세요가 되는 거죠.
準備ができたら、連絡してください。
네, 준비가 되면인데 자 보면 できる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 할 수 있다, 잘한다 도 있지만 이렇게 완성되다, 되다라는 의미도 있고요. 그 다음에 생기다라는 의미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삼 번으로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준비가 다 되면 연락해 주세요.
部長への報告が終わったら、会議室まで来てください。
네, 이 부분을 자세하게 설명드리면 이게 지금 뒤에 명사를 수식하는 걸 보시면 돼요. 각 품사별로 명사를 수식할 때 이형용사는 그냥 붙죠? 높은 빌딩. 그 다음에 나형용사는 다를 나로 바꿔서 명사를 수식하고요. 그 다음에 명사는 이 안에 の를 넣어서 뒤에 명사를 수식합니다. 근데 이제 아, 그리고 동사는 어, 이렇게 사전형으로 뒤에 명사를 수식하면 돼요. 그죠? 다 아는 내용이죠? 그런데 이런, 이런, 이런 조사나 부사 같은 것도 뒤에 명사를 수식해야 되는 경우에는 の를 넣어주셔야 돼요. 네, の 꼭 넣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명사가 명사 수식할 때 の가 들어가고 이렇게 조사나 부사가 명사 수식할 때도 の가 들어가요.
心配だから到着したら電話して。
도착하다니까 する를 과거형으로 바꾸고 ら가 붙은 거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てください에서 ください를 날린 버전이니까 가볍게 반말로 상대방에게 명령하는 그런 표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たらて형으로도 자주 쓰입니다.
すみませんが、子供が昼ご飯を食べたら、お昼寝をさせてください。
어, する의 사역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낮잠을 자게 해주세요가 되는 거죠.
メニューがお決まりになりましたら、ベルでお知らせください。
중요한 포인트 하나 말씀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예문부터 해서 뒤쪽에 있는 예문들 쭉 읽어보시면 경어가 많이 들어가요. 경어는 이제 존경 표현, 그다음에 겸양을 경어라고 하죠. 근데 이게 왜 많이 들어갈까요? 이 ください 때문에 그렇습니다. ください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내가 남한테 요구를 할 때 쓰는 거죠. 어떤 부탁을 하거나 의뢰를 하거나 명령을 하거나, 그러니까 내가 상대방에게 뭘 어떤 행동을 요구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이야기를 할 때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회사에서 내가 내 상사가 됐든 내 부하가 됐든 어떤 걸 요구하고 부탁할 때 함부로 이야기하지 않죠. 그렇잖아요. 예의 바르게 격식을 갖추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래서 이 ください가 갖고 있는 그 역할 때문에 이 たらください에 겸양이 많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경어가 많이 들어가요. 그리고 보면 아까 ください가 아무 때나 오는 게 아니고 と, 뭐 ば, なら 이런 게 있을 때 と랑 ば는 잘 안 들어가고 たら랑 なら에 많이 들어가는데 그 중에서도 たら에 더 많이 쓰인다고 했잖아요. 그죠? 그러다 보니 이 두 개가 세트로 많이 쓰이고 ください 자체가 어떤 부탁을 하는데 많이 쓰이다 보니까 경어가 들어가는 문장들이 많아요. 자, 決まる란 동사가 있고, 자, を에 ます형에 になる 붙이면 이게 존경 문법이죠. 그래서 결정하시다가 되는 거고요. 이걸 이제 일 그룹 동사니까 이 단으로 바꾸고 ます를 붙이면 결정하십니다. 습니다체로 바꾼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 자, 이거 보면요, 여러분 이렇게 ます나 です로 이렇게 바꾸잖아요. 그죠? 그럼 이게 끝에 글자가 우단이죠. 우단이잖아요. 그래서 동사처럼 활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 す로 끝났고 이거를 した로 바꿨다는 건 뭐, 뭐냐면 す로 끝난 동사는 과거형 した로 하죠. 話す란 동사 과거형 어떻게 해요? 話した라고 하죠. 그 맥락인 겁니다. 그래서 す를 과거형으로 하면 した가 되고 여기 ら가 붙은 거예요. 그래서 어, 결정하시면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도 を ます형의 ください가 붙은 겁니다.
必要でしたら、お使いください。
필요하다죠. 어, 나형용사 활용해서 다 떼고 です가 붙고요. 자, 이거 보면 す로 끝났잖아요. 이거 동사처럼 활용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를 과거형으로 하면 した가 되는 거고 여기 ら가 붙는 거죠. 그래서 필요하시면이 됩니다. 필요하시면. 그 다음에 여기도 をます형 ください 이것도 존경 문법 중에 하나죠. 그래서 사용해 주세요. 네, いる라고 하면 필요하단데 어, 이 한자를 쓰는 いる는 일 그룹 동사예요. 예외 일 그룹 동사입니다. 그래서 부정형으로 바꾸면 いない가 아니고 いらない가 돼요. 그 다음에 이렇게 되면 이형용사 활용해야 되니까 い 떼고 かった 뒤에 ら 붙이는 겁니다. 그래서 필요 없으면 버려주세요. 네, 자 보면 어, なんかある에서 이렇게 あります로 바꾼 다음에 이걸 다시 과거형으로 바꾸고 ら가 붙은 겁니다. 그래서 무슨 일 있으시면이 돼요. 그 다음에 おっしゃる라고 하면 말하다, 이유의 존경 표현이죠. 그래서 어, 말씀해 주세요가 됩니다. 네, 자 이것도 ある를 습니다체로 바꾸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과거형으로 바꾼 다음에 ら가 붙었어요. 그래서 상담이 있으시면이 됩니다.
田中さん、よかったら私と付き合ってください。
田中さん、よかったら私と付き合ってください。
よかったら、この数学の問題、ちょっと教えて。
よかったら、この数学の問題、ちょっと教えて。
暇だったらちょっと手伝ってください。
暇だったら、ちょっと手伝ってください。
時間があったら、ちょっとこの資料を見ておいてください。
時間があったら、ちょっとこの資料を見ておいてください。
準備ができたら連絡してください。
準備ができたら、連絡してください。
部長への報告が終わったら、会議室まで来てください。
部長への報告が終わったら、会議室まで来てください。
心配だから到着したら電話して。
心配だから到着したら電話して。
すみませんが、子供が昼ご飯を食べたら、お昼寝をさせてください。
すみませんが、子供が昼ご飯を食べたら、お昼寝をさせてください。
メニューがお決まりになりましたら、ベルでお知らせください。
メニューがお決まりになりましたら、ベルでお知らせください。
必要でしたらお使いください。
必要でしたら、お使いください。
いらなかったら捨ててください。
いらなかったら、捨ててください。
何かありましたら遠慮なくおっしゃってください。
何かありましたら、遠慮なくおっしゃってください。
ご相談がありましたらいつでもご連絡ください。
ご相談がありましたら、いつでもご連絡ください。